십일월 십칠일 Blessing 광주를 위해 잠재적 신자를 품고 계시는 세 번째 성도님 만나보겠습니다. 이분은 주일학교 초등부 교사, 어머니 기도회 스태프 등 많은 사역을 묵묵하게 감당하고 계시는 하수정 권사님이십니다. 권사님, 이번 Blessing 광주에 특별히 초대하고 싶은 잠재적 신자가 있다면 잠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제가 초대하고 싶은 잠재적 신자는 제 남동생입니다. 지난 여름 사랑하는 친정아빠의 죽음은 저에겐 큰 슬픔이었습니다. 하지만 슬픔 중에도 기쁠 수 있었던 것은 마지막 그때 아빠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으셨기 때문입니다. 이 놀라운 기쁨을 모르는 남동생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. 그래서 남동생 가족의 구원과 하나님의 선하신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.
네, 남동생 가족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